Ready action.
내 이야기만 들어줘도 학교가 바뀔 거예요.
Ready action.
우리 학교 교복이 너무 불편해서 입기 싫어요.
Ready action.
학생회가 일을 잘하는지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볼 거예요.
Ready action.
백종원이 왔어요. 오산고등학교의 맛있는 급식 기대해요.
Ready action.
우리 학교에서 롤 대회 한판 합시다.
Ready action.
새로운 학생의 시대, 이제 이준규와 함께 옵니다.
Ready action. 당신을 믿습니다.
를 바꾸는 진짜 자치, 변화하는 오산고 김윤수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